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 7월 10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그리움의 여정을 찾아서 낭독을 계속하겠습니다. 소제목 큰딸 수연이와 저녁 식사를 하다. 오랜만에 수연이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합니다. 요즘 다시 공부를 시작하였는데 밤낮이 바뀌어 약간의 걱정이 앞서기는 하는데 알아서 하겠지라고 해서 생각해 봅니다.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오침을 하고 아침 겸 점심을 먹고 나서 저녁 8시경에 저녁 식사를 합니다. 나의 퇴근 시간과 비슷하게 맞추어 같이 먹을 때가 있습니다. 공부에 혹시 몸이 상할까봐 걱정인데 밥을 제대로 먹는지도 걱정을 할 때가 있습니다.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것을 식구라고 하지 않는가. 밥 먹는 모습을 보면 뿌듯하고 밥 먹는 모습이 보이지 않으면 걱정이 되는 것이 부모 마음인가 보다. 한 끼 한 끼 잘 챙겨 먹거라. 아버지는 너희가 건강하게 잘 되는 것이 제일 좋단다. 오늘도 응원하마 힘내거라. 둘째 딸 예지가 된장으로 요리를 하였습니다. 저녁을 많이 먹지는 않아서 조금만 밥을 떠서 식사를 합니다. 된장도 숟가락으로 한 술, 아니 이게 웬일인가 자꾸 숟가락이 된장으로 갑니다. 이제 밥이 더 필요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된장 요리를 하였니? 라고 하니 양파도 넣고 청양고추도 넣고 버섯도 넣고 하였는데 나머지는 비밀이라고 합니다. 딸이 한 요리라고 아버지가 칭찬을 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큰딸 수연이도 연신 밥그릇을 비웁니다. 이런 폭식은 소화도 잘 됩니다. 예지야, 너도 앉아서 한 숟갈 먹지 그러냐? 5시경에 저녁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한 숟갈만 먹자 하니 한 그릇을 뚝딱 해치웁니다. 딸들과 먹는 저녁 식사 시간이 이렇게나 즐거운 줄 전에는 몰랐습니다. 감사합니다.